네, 오늘 로마서 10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이제 수요일 말씀에 내 입으로 주를 시인하면 또 마음으로 믿으면, 그러니까 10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하였습니다. 거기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이나 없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12절 말씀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지금 이 로마 교회들에게 쓰면서 유대인들은 엄청난 선민의식이 가지고 있죠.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그걸 철저하게 깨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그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부르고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하나님은 부르는 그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이 부요, 풍성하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부요하시도다. 그러면서 이제 13절에 우리가 방금 찬양했듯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바울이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을 한 것입니다. 요엘서 말씀에 하나님의 진노를 선포하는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약속한다라는 그 문맥 속에서 바울이 요엘서 말씀을 인용을 한 건데, 지금 여기에서는 그 주의 이름의 주가 구약에서의 그 여호와의 이름의 하나님과 지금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와 바울이 지금 그 두 분을 같은 분으로 보고 지금 이 말씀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이 구약 사람들이 의지했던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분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진노에서 구원을 받듯이 지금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유일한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어느 누구나 차별이 없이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 그런즉, 그렇기 때문에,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믿지 않고 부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믿어야 되는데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들어야지 믿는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듣는 것에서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식 속에서 들어서 믿게 된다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리스도를 전파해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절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이 보내심이라는 말에 왕의 위임을 받고 왕의 전령들이 각 시와 도에 왕의 뜻을 전하는 그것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렇듯이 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소식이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께서 전하신 그 어명과도 같은 진리라는 것이죠. 그냥 누구에게 선택 취사되어서 그냥 누구 믿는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그 진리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이 보내셔서 바울이 보내심을 받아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듣고 믿게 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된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그러니까 왕의 전령으로서 왕의 뜻을 전하는 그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답냐 이거예요. 얼마나 위용차고 얼마나 복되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복음을 알고 있는 우리가 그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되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그러하듯이 권사님과 제가 우리 모두가 왕 되신 하나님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의 이름을 온 세상에 전하여서 그들이 듣고 믿고 믿어서 주의 이름을 불러서 이 악한 세상에서 구원을 받고 그 심판의 하나님의 그 가운데에서 건짐을 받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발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저희가 보내심을 받은 그들로부터 복음을 듣고 믿게 되고 부르게 됐다라는 것이죠.
지난 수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은 말씀이지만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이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예수님을 고백한다는 것, 시인한다는 것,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왕으로서 시인을 하고 구원주로서 시인을 하고 메시아로서 시인을 하는 것, 그것이 목숨을 걸고 해야만 했거든요. 그렇게 고백하는 것, 우리의 모든 목숨을 걸고 우리의 전부를 걸고 우리가 결박이 되더라도 목숨을 잃더라도 잃지 않을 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그 굳건한 신앙, 하나님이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듣게 하셨고 믿게 하셨고 부르게 하셨고 우리 또한도 보냄받아요 누군가에게 듣게 하고 믿게 하고 부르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